어, 아지트 엄청 파래졌어.
스케브 진짜 개웃기네 얘.
복자 할매 목소리에서 힘이 다 빠졌슈.
아, 뭐 이 시간 되면 힘 빠지는 거 알잖아. 그 할매가 원래 목에 힘이 없지. 운종아, 나 뛰어댕기는 중.
언니 뭐해? 어, 왜, 왜 뛰어?
심심해서.
아유, 나, 나 심심한데 그 갱 좀 구경시켜줘.
아, 그래 그래, 그쪽으로 갈게.
어이. 그래, 그래, 그래.
엥. 알아듣네. 아니 뭐 지나가다 보네. 어, 운종인가?
어이, 어이.
운종아, 보고 싶었어.
나 너무 심심했어. 내가 얼마나 심심했으면 어, 그 엉덩이 판다는 글에다가 엉덩이 사진 사겠다고 내가 했어.
아이, 나 심심해.
내가 너무 심심했어. 어이.
너 엉덩이 사진 살라 했어?
어, 일단 산다 했는데 삼만 원에서 판다 하대. 그래서 누 엉덩이인지 일단 한번 밝혀보려고. 어이.
삼만 원?
어이, 햄버거 값이요.
야, 씨, 그럼 내 엉덩이는 삼십만 원에 팔리겠는데?
언니, 그 나쁘지 않은디? 그 엉덩이 사진 내가 찍어줄까?
이 정도면 삼십만 원 정도 하는 거 아니야?
아예 완전 복엉덩이지, 복엉덩이.
야, 야, 보이지, 보이지? 내 엉덩이 보여요?
이야! 아이, 언니, 아이고 숭, 숭하이, 아이, 좋구만, 어이.
어때, 어때, 어때? 아이, 좋다, 좋다, 좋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긴가, 여긴가? 아, 이거 멋지구만, 여기. 어이, 어이. 아직 안 들어갔네, 어이.
야, 씨, 운종아. 아니, <laughs> 헬멧 벗으니까 너무 멋있다.
<laughs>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이, 고마워, 어이.
들어와! 운종아, 어때? 예쁘지? 너 또 파란색 좋아하잖아.
나 완전 좋아하지. 아, 너무 이뻐, 여기야.
우리 조직이 파란색이요. 여기 포인트 봐봐. 이, 이 집에도 이, 응?
어머, 다 파란색. 그래서 청룡이구나.
어, 운종아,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어머, 낚시가 돼?
낚시도 할 수 있, 에.
이게 또 충격인디. <laughs>
낚시도 된다, 여기.
아니, 이거 바다였잖아. 진짜 청룡이었잖아, 여기.
운종이 사진 찍어줄까, 예쁘게?
어머, 나 사진 찍어줄 수 있어?
어, 찍어줄 수 있지.
나 찍어줘.
포즈 잡고.
어이.
다리 길게 찍으려면 이렇게 찍어야 되거든.
어머, 이 언니가 뭘 좀 알아, 확실히.
딱 이 발끝. 자, 셋, 둘, 하나. 체크.
찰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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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운종이. 이야, 잘한다, 잘한다.
아유, 고마워, 언니. 아이고, 고마워, 언니. 아이고, 좋다.
야, 좋다, 좋다. 이것도 받고, 이것도 받고.
아, 너무 이쁘게 찍혔다, 세상에. 어이, 어이.
자, 가운데 살짝 오른쪽, 그리고 왼쪽 이렇게 찍었어요.
어머!
우리도 한번 같이 사진 좀 찍을까? 일로 와봐봐.
오케이, 오케이. 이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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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자, 하나, 둘, 셋!
어, 어, 가기 귀찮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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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이?
내가 근데 가야 될 일이 생겼는데 그게 좀 귀찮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이 그래요? 야 여기 갇히면 못 나가는구나 세상에.
높다면 개치크크.
어, 야, 운종이 너 여기 살까?
어머! 어머!
운종이 여기서 못 나가게 할까?
어머 나 감동당한다. 어머!
어떡할까?
어머 언니 그런 취향이야.
요리도 잘하나?
나 요리 잘하지.
청소도 잘하고, 그래, 치료도 잘하고.
청소 잘하지. 잘하지 잘하지.
아, 운종이 가둬둘까? 아, 이거 보내기 아쉽네, 이거?
아이고야 아이고.
근데 오늘은 보내줄게. 근데 다음에 들어오면은 그때는 그 없는겨.
님 빨리 일이나 하러 가.
아이고 알겠어. 나 조심해야겠네.
음, 나가, 나.
아이고야. 야 열린다 열린다.
그 운, 운종이 혹시 나 좀 그, 그 지나가는 길에 내려다 줄 수 있어?
다행이다 다행이야.
잠깐만, 내가 싸울 줄, 아, 한번 해보지 뭐.
니 무섭다. 아이고 내 무섭.
운종아!
아이고 내가 무섭다. 아이고 무섭다.
운종아, 운종아, 운종아!
슉.
야, 야, 이거 어떻게 싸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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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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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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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벼. 갱단 관두자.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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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야, 저거 어떻게 하는겨? 야, 저거 어떻게 하는겨?
아이고야 아이고 내 아이 나 잠깐 궁뎅이가 아이고야.
관두자. 야, 나 조직 아니야, 아니야, 나, 나 지금.